장구야 맞춰서 여러분들 작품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나은 노래인가요? 장구야 장구야가? 아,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장구야 장구야 누가 아닌데요 그러는 거야? 장구야 나오셨어요. 박수!
이뻐요.
네, 이런 치마 스타일을 무슨 치마라고 그래요?
복고.
예?
복고.
복고? 아, 복고풍 치마라고 그래요? 아, 그게 치마, 원래 치마를 접은 거죠?
예.
세 번을 원래 이렇게 나온 게 아니고. 아, 이렇게 나왔구나. 나온 거는 접은 거 아니네.
불쾌해.
<laughs> 음악 주세요. 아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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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뭔콜? 뭔콜? 아, 그러면 특별히 이 팀만, 예, 시간 관계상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차렷, 예, 뒤로 돌아, 무대로 올라오세요. 예, 세 번째 작품반 공연. 아유, 땀도 많이 나지고, 예, 이 물에도 젖지 않는 수분 화장품을 써야 돼요. 아니, 다 벗겨지고 이상한 얼굴이. 그래서 자, 차렷. 아, 정말 이게 약 3분 30초인데요. 진짜 운동되더라고요. 그죠?
네.
운동이 많이 돼요. 이거 장구 치신 분들 대부분이 그 암에 안 걸리는 게 네 가지가 있는데 유방암, 자궁암, 위암, 간암, 이건 안 걸린대요.
진짜예요?
진짜 내가 없는 사이자 거짓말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장구 보급 확대를 위해서 제가 정말 울산 분원 내가 홍보대사를 활동하지 않습니까? 자, 차렷. 이분들 장구는 잘 치는데 막춤은 어떻게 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장구 치는 사람들은 뭐든지 잘해야 돼요. 춤도 잘 춰야 하고 노래도 잘해야 하고 리듬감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장구 치는 사람들을 보통 만능 엔터테이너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감독님 아무거나 댄스 음악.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1등 하신 분은 특별히 정말 우리 조승현 단장님께서 선물로 악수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승현 단장님과 악수하면 200년까지 살 수 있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주세요.
자, 단장님께서 흑기사들 다 불러랍니다.
흑기사들 나오랍니다. 흑기사들. 흑기사는 또 뭔 기사야?
자, 보디가드도 다 나오세요.
아니, 술 먹을 때 흑기사는 들어봤어도. 네, 자, 흑기사들 올라오세요. 자, 흑기사들 올라오세요. 흑기사들. 자, 여러분. 아, 정말. 아, 흑기사들 5명. 가면서 5대5. 아, 6대 한 명이 모자라는 거야? 6대6 딱 좋아, 딱 좋아. 아, 딱 좋아, 딱, 아니, 딱 맞아요, 딱 맞아요. 까마귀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자, 여러분, 그러면 지금부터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울산분원 우리 1호점 분원들이 특별히 없는 건데, 여기 식순이 없는 건데 특별 흑기사와 함께 놀아보는 막춤 댄스 대결이 있습니다. 감독님, 음악 주세요. 아니, 그렇게 하다가 데려가면 돼. 쉬어! 쉬어! 주파리 디스코! 주파리 디스코! 좋아! 주파리 큐티터치 우리 함께 놀아보는 순수 댄스 자, 큐티 자, 주파리 디스코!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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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자, 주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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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파리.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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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스톱! 스톱! 어디다 비벼대냐, 이씨. 스톱, 잠깐만. 잠깐만, 스톱! 현재까지 이분이 1등이야. 예, 파마 이용권 받았어, 예. 자, 남자들은 위로 올라가 봐요. 남자들이 상태가 흑기사들이 영 아니야, 지금. 남자들은 좀 몸이 몸치가 많아.